테리야, 산타 할아버지 왔었어. 선물 있나 보러 가야지.
응?
어, 왔다 갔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왔다 간 거 알았어?
응.
어떻게 알았어? 어제 왔다 갔대.
맞아, 맞아.
있을 것 같아?
응.
가보자. 있나 보러 가보자.
공룡 알 하나 있어.
그럴 것 같아?
공룡 알 하나 있어.
왜 아빠를 만져?
<laughs>
<laughs> 어? 가보자.
가보자. 엄마 가지.
몇 개 있어?
다섯 개. 안에 뭐 있어?
테리야, 어떤 거부터 열어볼까?
이거.
이거 알았어. 산타 할아버지가 주고 갔나봐, 진짜. 엄마는 봤을까? 산타 할아버지 온 거? 테리야? 이게 공룡 알이야. 공룡 알. 우리 안에 공룡 있으니까 조심히 만져야 된대.
알.
어, 알. 공룡 알 두 개나 주고 가셨어.
이거 있어. 있어.
안에 얘 있어?
응.
이 친구 잘 키워보자, 우리.
기다려.
응.
그렇지.
응. 짜잔. 기관차 세트래, 테리야. 기차야, 기차. 기차.
상어가 아니야.
테리는 상어 기차였으면 좋겠었어?
응.
아구, 그랬어?
응.
테리야, 이 기차도 멋진데?
응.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나 봐, 진짜.
우리 집 맞지, 테리야?
이게?
봐봐, 산타 할아버지 맞아?
응.
테리 맞아?
응.
테리 자고 있을 때 이렇게 왔다 가셨네.
쉬 하시네. 테리 깰까봐.
그래요?
어. 테리 안 깼지? 테리 엄청 예뻐하나봐. 선물도 이렇게 많이 주고 가시고. 맞아?
응. 기타가.
응, 기차야, 기차. 기차랑 공룡 알.
가, 기타.
응. 응. 테리야, 다음부터 산타 할아버지한테 달라고 할 때는 구체적으로 말해야겠다.
공원, 운동, 했나요?
고맙습니다 하자.
나왔어. 나왔어.
산타 할아버지가 테리는 별로 필요 없나 선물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떡해.
고맙습니다 하자, 테리야.
응.
해봐.
어디, 나, 놓아.
고맙습니다.
또 와? 응, 응, 그래 그래.
엄마, 빨리 이거 봐봐.
뭘 봐?
바나나 껍질.
테리가 버렸어? 옷이 다 벗겨지고 있어요, 귀염둥아. 테리 좀 봐요. 산타 할아버지가 테리 머리 쓰다듬고 갔다고 자랑할 거야? 우리 집에 왔다 갔다고 자랑할 거야?
그래도 기찻길에 올려놓기가 쉽지가 않아. 됐다! 야, 기차 엄청 빨라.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이거 같이
아, 조심해? 빨라서 조심해야 돼?
재밌어?
응. 가, 빨리 가.